안녕하세요. 예, 오늘도 무사히 하루를 보냈습니다. 4월 27일 월요일 오후 11시 13분입니다. 보자서는 어제보다는 조금 더 오른 것 같습니다. 스팀이 조금 올라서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이제 뭐 스팀이 one chain이고 하드 포크에서 나간 게 하이브인데, 이제 하이브는 1,000원을 찍다 보니까 아마 저스틴 선이 한번 또 그 자존심에 스팀을 펌핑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사람들이 미리 좀 매수를 하나 보죠. 그리고 이제 하이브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어저께 인출을 해놨습니다. 또 출금 30만원 아까 또 완료했고요. 어저께 그 거래 내역으로는 어저께 영상 올리고 나서 바로 하이브 출금을 다 완료해놨습니다. 그리고 스팀 달러 팔아서 또 출금을 했고요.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비트가 조금 하락했다. 그리고 이제 저스틴 선이 혹시나 펌핑해주지 않을까 싶어서 사람들이 스팀을 샀는지 약간 스팀이 올라갔다는 그런 느낌 정도? 뭐 그 외엔 특별한 게 없습니다. 예, 오른 건 그렇고 떨어진 것도 그렇고 항상 그렇습니다. 비트코인은 지금 크게 오르지도 않고 떨어지지도 않고 한 100달러, 200달러 선인 것 같습니다. 7600, 7700 계속 그 안에서 놀아요. 움직임이 편차가 크게 없습니다. 오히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괜히 스팀이 한번 더 오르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사람들이 저스틴 선에 한번 또 힘을 기대를 하는 것 같습니다. 뭐 오르면 좋겠죠. 어차피 지금 하드포크 하면서 스팀이 저스틴 선이 넘어가면서 원래 그 뭐랄까 취지는 다 훼손이 돼버렸으니까요. 일단 오늘 바이낸스에서 하이브가 상장했습니다. 이게 좀 어이가 없는 건데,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하이브가 power up을 해버리는 바람에 지금 파워 다운을 해놓은 물량이 13주 걸리는데 지금 5주 지났으니까 13분의 5밖에 갖고 있는 게 없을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인출을 사람들이 하겠다고 하게 되면 못 주는 거예요. 인출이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4월 29일 내일 모레 인출해 주기로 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13분의 5밖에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아마 인출한다고 요구를 하게 되면 아마 뭐랄까 뭐 안 된다고 얘기를 하겠죠. 아마 선착순으로 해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근데 아마 사람들이 이걸 인출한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다들 뭐 다 이렇게 가지고 놀죠, 그냥 전부 다. 그러다 보니까 바이낸스에서는 지금 현재 7,000 사토시입니다. 지금 900만 원 곱하면은 거의 뭐 630원 정도네요. 스팀 하드 포크 할 때 300원, 400원이었으니까 600원짜리가 하나 같은 개수로 생겼으니까 그냥 다 공짜니까 그냥 던져도 아무런 손해가 아닌 것이죠. 오히려 이익인 거니까요. 던지는 것은 아무런 뭐 꺼리낌이 없습니다. 7,000 사토시인데 실제로 다른 곳에서는 전부 다 지금 9,500 정도예요. 그러니까 한 2,000에서 3,000 사토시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던지는 것이죠. 바이낸스는 공짜로 생긴 거고 인출은 안 되니까 그냥 던지는 겁니다. 여기 언제까지? 한 내일 모레까지는 갈 것 같기도 해요. 막판에 또 한번 변동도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뭐 대부분 다 정리해놨고요. 혹시 더 떨어지면 뭐 밑에서 추가 매수를 좀 해보겠습니다.
여전히 비트코인 얘기입니다. 뭐 희망적인 얘기뿐인데요. 금을 이해하는 사람이 비트코인 필연적 선호라는 건데, 이제 뭐 비트코인은 금이 가지고 있는 특성이 절대적으로 우수하다. 근데 이건 좀 그런 게, 금은 금대로 특성이 있고요. 모든 전자 제품에 거의 다 들어가니까 비트코인이 할 수 없는 것에 또 금의 역할이 있고, 또 금 역할에 약간 좀 제한적인 것에 비트코인이 조금 더 확장성으로 좀 더 능력이 좀 더 괜찮은 것도 있는 것이고, 서로 양쪽이 다른 것이지 뭐 어떤 게 더 우수하다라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은 비트코인 특성이 있고 금은 금 특성이 있는 것이죠. 지난 5년간 비트코인이 가장 다른 어떤 자산보다도 수익률이 높았다. 뭐 그런 식의 얘기도 있습니다. 이건 뭐 매번 나오는 얘기니까 그렇다 치고요. 그리고 나중에 비트코인이 좀 이런 게 이제 달러 패권을 넘본다는 건데, 지금 나중은 모르겠지만 지금은 함부로 패권 도전했다가 지금 괜히 트럼프는 미국 사람들한테, 미국 그쪽한테 또 맞을 수가 있죠. 괜히 지금 트럼프 얘기 지금 뭐 코로나 잡자고 살균제 먹자고 하다가 지금 좀 두드려 맞고 있는데, 괜히 지금 건드려봐야 좋을 게 없습니다. 지금은 꼭 움츠리고 캐파를 늘리는 게 더 중요합니다. 장기적인 보유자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번에 크게 하락했을 때도 불구하고 변동성에 영향을 받지 않더라. 계속 사람들은 저점에서 매집을 하고 장기 보유를 하더라. 그런 얘기입니다. 이거 보시면 되는 것이고요. 2019년에 투자하신 분들의 67%, 33%는 이득을 보고, 63%니까 37%구나. 37%는 이득을 보고 손실자가 더 많더라 라는 것입니다. 3분의 1은 이득이고 3분의 2는 손해를 봤네요. 어디든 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뭐 국내 얘기입니다. 뭐 코인빗 얘기인데, 코인빗은 저는 이용 안 합니다. 느낌이 쎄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뭐 가두리도 많이 해봤고, 사실 예전부터 코인빗 나왔을 때부터 좀 약간 지켜보신 분들은 느낌을 아니까 웬만하면 뭐 다른 거래소가 없는 것도 아니고 굳이 이용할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국내 블록체인 산업 좀 많이 좀 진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기업 가치 투자 50% 늘었다는 건데, 뭐 비트코인하고 관계는 없는 거니까 그냥 뭐 이런 식으로 그냥 흘러가는구나 하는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일 중요한 우한폐렴 코로나 얘기입니다. 어떤 분이 잘 정리해 주셨는데, 보게 되면 트럼프가 정말 기가 막힌 헛소리를 해가지고 실제로 뉴욕에서 살균제를 뭐 먹어가지고 막 그냥 <laughs> 참나 상식이 없나? 하여간 뭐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있고, 미국도 그렇지만 정말 그 개발도상국 이런 나라에서는 진단 키트도 없어가지고 엄청나게 많다고 합니다. 네. 이 사건이 이 일이 금방 끝날 것 같진 않은데 그에 따른 예상도 한번 해보는 게 분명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주식은 좀 올랐다고 하죠. 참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얼마큼 돈을 더 찍어내서 얼마큼 때려 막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여전히 주식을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예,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돈들 많이 버시고요. 내일도 화이팅 하시죠. 네, 감사합니다.